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일, 네, 목요일 장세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어, 열두 시, 다 점심시간이 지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어, 바로 셀트리온제약. 네, 이 셀트리온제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이 셀트리온제약은 어떤 종목인가요? 네, 바로 코스닥 자, 백오십에 편입이 되어 있고, 같은 형제 종목인 뭐 헬스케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냥 일반 셀트리온까지, 자, 이런 종목들이 현재 어, 시가총액의 규모도 크기도 하고요. 어, 지수하고 같이 움직이는 지수 연계 테마, 어, 지수 연계주다. 우선 이렇게 어, 대부분의 사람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시장에서 어, 너무 많이 과열되고 있는 이런 시장의 추세가 흐름이 이어지다가 한 차례 조정이 나왔을 때, 자, 어떤 징후를 보이면서 조정이 나올지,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어, 공부를 해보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자, 지수 연계 테마에는, 자, 여기서 반도체, 어, 그리고 바이오, 밖에 뭐 사 차 산업 수혜주. 자, 큰 틀로 보자면은 이렇게 반도체 섹터와 바이오 섹터, 어, 그리고 사 차 산업 수혜주까지, 자, 이렇게 지수가 올라갈 때 같이 따라 움직인다라는 특징이 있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자, 그중에 셀트리온제약 같은 경우는 이 지수 연계주 중에서도 어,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되어 있는 종목인 만큼 지수의 추세가 어, 무너지거나 아니면 살아날 때 제일 먼저 반응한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 이러한 특징들을 이해를 해서 어, 종목, 이 종목의 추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나갈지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씩 유추를 하면서 매매를 해보시는 전략을 세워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선 큰 틀로서 이 셀트리온제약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이 특징을 알아봤으면 이제 지수하고 연계를 해서 어, 저희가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수 연계에서 설명드리기 전에 어, 저희가 이제 실시간 소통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자, 이 실시간 소통방에서는요, 어, 지금 현재 이 셀트리온제약에 대한 정보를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이 어, 들어보고 조금 내가 도움을 받았거나 어, 아니면은 충분히 공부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영상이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만, 네, 생각이 되시는 분들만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미 지금 이 시간대에 올려놓은 영상이 저녁 늦게 업로드가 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될 경우에 업로드가 됐다 하더라도 시청하시는 분들이 어느 시간대 언제 시청하는지에 따라서도 이 종목에 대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엇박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면서 내가 매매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다. 어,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셀트리온제약 살펴보기에 앞서 지수 상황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지금 보여지는 차트는 뭐 코스피 차트인데 제가 코스닥 지수를 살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를 한번 살펴봤더니, 자, 여기 보시면은 작년, 네, 작년 시월부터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 놓고 주가가 끝까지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우상향. 자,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 보면은 분명히 단기적인 조정이 한번 나와야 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 단기적인 조정이 나와야 되는 시점의 시그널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자, 이 차트를 제가 조금 더 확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확대를 해보니까, 자, 끝까지 잘 올라가다가, 네, 여기 바로, 네, 음봉, 음봉이 한번 나와주는 시점. 자, 이 음봉이 나와주는 시점에, 자, 어떻게 됐나요? 음봉이 나와주는 시점에서 결국에는, 네, 이십 선, 네, 이십 선이 깨트려지는과 동시에 추세가 한번 팍 무너졌고요. 그리고 십 선이 무너질 때도 이게 깨질 법 하다가 올라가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무너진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평선들을 제가 쭉 체크를 해봤을 때 이 파란색 선, 자, 이 파란색 선이 항상 지켜졌는데 이 선이 오늘 깨지게 마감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노란색 선까지 밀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뭐 며칠 선이라고도 말씀드리진 않았어요. 뭐 사 일, 팔 일, 십육 일, 뭐 이십 일 전 이렇게 보는 선이 있는데, 이런 기준선이 지수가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조정, 단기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공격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매수하시는 것보다 어, 차라리 이 노란색 선에 한번 다다랐었을 때 어, 물량들을 조금씩 매집하는 전략으로서 어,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네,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는 어떤 종목들을 매수 매도 하셔야 되냐? 네, 시장에서 그날그날 부각받는 단기 테마 종목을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대략적으로 팔백칠십오 포인트까지 가기 전, 전까지는 물량을 뭐 줄이지도 늘리지도 마시고요. 그냥 일단 그대로 홀딩을 하고 계시다가, 자, 이 팔백칠십오 포인트가 지지를 받고, 어, 지지받는다라는 거는 한번 찍고 다시 올라와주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그때 물량을 추가 매집을 해도 늦지 않고 오히려 안정적일 수가 있다. 어, 일단 이렇게 제가 정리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으로 돌아와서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팔백칠십오 포인트가 닿을 때까지, 어, 단기적인 조정이 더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마음을 열어뒀었을 때, 아니 근데 안 닿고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셀트리온 제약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관망 관점으로 네, 시세 흐름을 체크하시면 되고요. 신규, 자, 신규 매수로 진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선이 네, 삼백육십 선입니다. 삼백육십 선. 중장기 이평선이랑 맞물리는 이런 선에서 앞전에 생긴 저항대와 맞물리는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 굳이 이 종목을 매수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팔만 삼천 원에서 팔만 사천 원 이 사이, 네, 이 사이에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은 대략적으로 구만 원까지 어, 지켜보시는 전략이 유효하지 않나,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디까지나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추세 흐름인 거고요. 이게 만약에 진짜 이대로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주가가 더 밀렸다가 더 밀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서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 자, 이 경우의 수를 네, 저희는 무조건적으로 찍어서 맞춘다라는 영역으로 주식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 세 가지에 대한 방향성을 열어놓고 이 세 가지의 방향성 중에 어떤 특정적인 방향성 한 가지가 어, 나올 수 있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를 채고 캐치를 해서 접근을 하는 유연함이, 유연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주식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그 경우의 수에 대한 방향성을 열어놓고 그 경우의 수에 대한 시그널이 어, 어느 정도 확신이 든다. 그리고 이런 시그널로 이어질 가능성이 과거의 통계 데이터를 봤었을 때 확률이 조금 더 높다. 자, 그런 거를 누가 더 빨리 캐치를 해서 누가 더 빨리 사고 누가 더 빨리 팔고 나오느냐가 이 주식시장의 어, 수익을 내기 위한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첫 번째로 지수가 조정이 나온다라 가정했었을 때의 경우의 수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지수가 반등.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지수가 하락. 자, 저는 지금 첫 번째 말씀드린 거, 조정을 받고 일 차적인 조정을 받고 팔백, 팔백칠십오 포인트까지 조정을 받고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전제고요. 지수가 만약에 오늘 아래 꼬리를 말고 다시 올라가서 반등이 나온다. 그리고 지수가 팔백칠십오 포인트를 깨버린다. 자, 이런 세 가지의 경우의 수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바로 비중 조절이랑 분할 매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어떤 섹터든 무조건 지수는 상승 아니면 하락, 횡보 세 가지의 추세를 만들어 나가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의 수를 항상 열어두고 비중을 어, 삼 분할 또는 이 분할, 이 분할에서 삼 분할을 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 어, 일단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정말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지만 이런 흐름들을 캐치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시장의 경험과 어, 그 시장의 경험을 토대로 특정적인 시그널에 대한 통계 수치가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게 맞고요. 자, 저는 그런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어, 조언이 좀 필요하시다, 필요하시다. 그리고 다른 경우의 수가 마, 만약에 발생이 되었을 때에 대한 시그널을 조금 더 빨리 캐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네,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